예, 안녕하세요. 오늘 개정되는 임차인의 임대인 미납 국세, 여기 지방세도 있습니다. 지방세가 있죠. 항상 우리가 1이라고 하면 10%인 1.12 지방세도 붙게 됐습니다. 그래서 관할 세무서 혹은 관할 구청의 세무과에서 임대인, 내가 들어갈 집의 소유주의 세금 체납분에 대해서 임대차 계약을 하면 입주시까지 세금 체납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거를 4월 1일부터 얼마 안 됐네요. 4월 1일부터 확인할 수 있는 제도가 됐습니다. 간략하게 알아볼게요. 보증금은 1,000만 원 이상 초과하면, 1,000만 원 이상 초과하면 사실 2천만 원이나 대전시 같은 게 2,700만 원 이하까지는 거의 다 받아가니까 대략 따져가지고 한 1,000만 원 선 이렇게 한도 금액을 뒀네요. 근데 여기에서 이제 가만히 읽어보니까 임대인을 동의를 받아서 해야 할 경우와 받지 않아도 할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근데 받지 않아야 할 경우는 임대차 체결 이후, 그러니까 계약서를 작성을 하고, 계약서가 있어야겠죠. 그리고 내가 입주일까지 요때는 동의 없이 할 수 있다. 근데 계약 전에는 동의를 받아야 된다라고 할 수 있죠. 근데 이게 좀 딜레마에 쌓이죠. 그 사람이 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밑도 끝도 없이 주인한테 세금 했어요? <laughs> 이렇게 물어보기 그렇잖아요. 우리 중개인들도 언짢게 생각하니까 항상 그 시행 초창기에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약간 거부 반응들이 있어요. 소유주분들께서. 그러니까 그거는 당연한 이유고, 그 현지 부동산, 동네에서 오랫동안 부동산들은 집주인의 재정 상태에 대해서 대부분 다 압니다. 근데 아는데 혹시나 이제 내가 이제 잘 모를 경우, 그리고 세입자를 좀 안정시켜줘야 되잖아요. 안정시켜줘야 되고, 우리가 공인중개사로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니까 체결 이후 입주 때까지는 계약서를 가져가면 해당 관할 그 세무서죠. 세무서하고 이제 구청까지 가셔야죠. 이제 근데 세무서만 보면 이제 10%는 당연히 미납돼서 구청까지 가실 필요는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은 됩니다. 그런데 이 국세에 안 들어가는 재산세 같은 경우는 지방세잖아요. 그래서 그 구청에서도 한번 가보셔야 할 필요는 있습니다. 근데 요 계약금을 넣었어. 그런데 내가 계약금이 깨일 수도 있지 않느냐. 그러면 이제 중개인들은 당연히 이건 당연하죠. 단서 조항을 써놓으면 되죠. 단서 조항. 그래서 국세가 미납, 국세 및 지방세 미납 시 본계약을 해제키로 한다. 이렇게 쓰면은 이제 끝나는 거죠. 이게 필요가 없다. 동의도 안 받고 일단 계약해놓고 여기까지 입주시까지 해놓고서 발견됐는데 <laughs> 이걸 어떻게 되느냐라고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중개인들이 당연히 이렇게 단서 조항만 써주시게 되면은 그 계약은 유효한 거죠. 근데 어쩌다 보면은 뭐 한 100만 원 미만이나 뭐 소액 같은 지방세가 체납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. 사실상 지방세보다 요즘은 더 무서운 게 이게 준조세라고 하는 건강보험료하고 국민연금료는 어떻게 나오지도 않더라고. 한참 뒤에 체납된 데 나오더라고요. 그것까지 했으면 더 낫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여튼 부동산 상식으로 짧게 임대인의 지방세하고 국세를 체납된 여부를 확인할 수 있고, 그게 입주 시까지 계약 체결 후 계약서가 있어야 되죠. 계약 체결 후 입주일까지 동의 없이 확인할 수 있다. 그러나 내가 발견을 했는데 나 이거 안 할래 하라고 하면은 계약서에 당연히 이렇게 단서 조항만 써 놓으시면은 아무 이상 없이 원상회복 해가지고 계약금을 돌려받을 수 있도록, 이게 중개인들이나 아니면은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단서 조항을 달아달라고 하시면 되겠죠. 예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